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 책 tv 이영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인이 시를 쓰는 일을 흔히 농부가 농사짓는 일에 비유되곤 하지요. 그만큼 내면에 있는 무엇인가를 각고의 노력으로 활자화시키기까지 고민과 번뇌, 집중, 파괴하는 과정이 농사일만큼이나 힘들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황미라 시인은 창작의 고통을 이렇게 말합니다. 구름이 참 예쁘다. 어제 비가 내렸으니 새로 떠오른 구름일터. 저 구름도 언젠가 고스란히 저를 내려놓을 게 분명한데 본질을 잃지 않으면서도 늘 새로운 구름, 구름, 구름 방울, 방울 대지에 스며 목숨을 다하면 초목과 짐승들은 목을 축이고 강물은 더 깊어질 것이다. 시를 쓰고 시집을 묶는 일이 저 구름 같았으면. 네, 충분히 공감하고 찬사를 보냅니다. 그러면 황 시인님의 시집 털모자가 있는 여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집은 이천십팔 년 시와 소금 시인선 공팔호 편으로 출간되었으며 총 예순 편의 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작인 털모자가 있는 여름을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털모자가 있는 여름. 털모자가 걸어갑니다. 앞뒤가 푹 파인 티셔츠를 입은 소녀들과 앞서거니 뒤서거니 한여름 땡빛 아래 묵은 겨울을 끌고 갑니다. 패딩 점퍼에 달린 털모자, 이렇게 끈질긴 겨울을 전에도 본 적 있습니다. 십 대도 있었고 중년도 있었고 남자도 여자도 있었습니다. 패션, 자기 표현일 뿐이라는데 비정상 같은 정상, 정상 같은 비정상. 내겐 프랑스가 어렵기만 한데 햇빛을 깃발처럼 흔드는 털모자가 건들건들 세상을 비웃으며 조롱하며 체감 온도를 높여놓습니다.
비웃는다, 조롱한다 생각하다가 느닷없이 어쩌면 저 청년 추울 수 있겠다. 마음의 오한, 뼛속까지 파고드는 지독한 슬픔과 외로움 있겠다 싶어 오랜 관습과 자유 사이에서 나만 혼자 땀 흘리며 털모자를 힐끔힐끔 쳐다봅니다. 네, 그렇지요. 외국에서 낯선 풍경들 때로는 감당하기 어렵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시인은 이 광경을 보고 그 청년의 마음이 추울 수도 있겠다고 반전을 시키고 있네요. 황미라 시인은 천구백팔십구 년 심상으로 등단하여 빈잔, 두꺼비집, 스퐁나무는 사랑을 했네와 시화집으로 달콤한 여우비가 있습니다. 현재 표현시 동인으로 활동 중이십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